안 통해요. 풀릴 수 없어요. 머리 안 통한다고요? 혹시 아파타예요? 머리카락으로 다른 사람이랑 소통해요? 아니에요. 이렇게요. 그럼 한국어로 어떻게 말해요? 그럼 1 1다 어머허. 개심하시본데 니샤허. 마디가 다지고다 어머허. 그어 아나. 파 你可能也想讲吼，头毛拍起就是结最火，啊用迄热啊甲热都热未开，所以解未开，应该来说讲，머리컬리수없어요。啊，머리가안통해요。安尼讲吼，韩、啊、国人讲可能是安尼。韩国人问下，头毛了拍起到底要安尼讲嘞？有两种讲法吼，头一种就是，머리가너무엉켰어요。 내리정 호주에 머리가 잘안 빗어져요. 소이 아홉 배, 나슈베가한글안 공, 아와다못 파게다. 점만 한공 머리가 펄릴 수 없어요. 머리가 안 통해요.